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의 눈은 지금 당장의 즐거움과 만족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저 너머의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주님의 은혜를 더 많은 이들과 나누는 마음으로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단순히 현재의 빛 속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미래의 빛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학교에 가서 전공을 선택하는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자네의 전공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앞으로 우리가 얼마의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야 할지, 어떤 과목을 듣고 어떤 친구들을 만나며 어떤 미래를 그리게 될지를 결정합니다. 의사가 되겠다고 장기적인 목표를 세운 학생은 단지 4년만 공부하고 졸업하겠다는 단기적인 생각에 머물 수 없습니다. 의학전문대학원에 가야 하고 수많은 밤을 새워 공부해야 합니다. 이처럼 미래의 원대한 목표, 즉 최고의 보상과 영광을 얻기로 결심하는 순간 현재의 모든 선택 하나하나가 그 목표에 맞춰지게 됩니다. 성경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 두지 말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 두라. 다시 말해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원한 상급을 위해 오늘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와 성숙한 부모의 차이는 어디에서 올까요? 바로 시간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입니다. 아이들은 오직 지금을 위해 삽니다. 지금 당장 먹고 싶은 과자, 지금 당장 갖고 싶은 장난감에만 온통 마음이 쏠려 있습니다. 돈이 어디서 나는지, 저축이나 투자가 무엇인지, 미래를 위한 연금 제도가 왜 필요한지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배우고 이해하며 성숙해 갈수록 삶의 상당 부분은 반드시 미래를 지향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자녀가 지금 당장 공부하기 싫어하더라도 학교에 가라고 격려하는 이유는 바로 자녀의 미래를 위함입니다. 우리가 은퇴 자금을 마련하고 저축을 하는 이유 역시 우리의 삶에 미래라는 시간이 존재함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원리를 통해 우리의 신앙생활을 동기부여하길 원하십니다. 미래에 받게 될 영원한 상속의 상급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도록 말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가정의 가장들이 유언장을 준비해 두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유언장을 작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평생 동안 쌓아온 것들을 우리가 더 이상 이 세상에 없을 때 우리의 뜻대로 통제하고 원하는 곳으로 흘려보내기 위함입니다. 만약 우리가 결정하지 않는다면 다른 누군가나 혹은 세상의 시스템이 우리를 대신해 결정해버릴 것입니다. 책임감 있는 가장이라면 누구나 유언장을 통해 자신이 남길 유산을 어디에 어떻게 나눌지 미리 정해둡니다. 이것이 바로 미래를 내다보는 지혜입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을 상속의 상급이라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유언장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우리가 받기를 간절히 원하시며 이를 위해 우리를 격려하고 동기를 부여하십니다. 믿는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유언장 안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이 예비하신 최고의 상급을 받도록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항공사들이 고객의 여행을 장려하는 방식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고객과의 관계에 따라 다양한 등급의 혜택을 제공합니다. 일반 회원, 실버, 골드, 플래티넘, 그리고 최상위 등급까지. 각 등급에서 받는 혜택은 그 항공사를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얼마나 충성스럽게 이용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더 높은 등급의 회원은 더 많은 마일리지, 좌석 업그레이드, 라운지 이용 등 더 큰 보상을 받습니다. 다른 항공사를 이용할 수도 있었지만 굳건한 신뢰로 한 항공사와의 관계를 더 가깝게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항공사는 그 관계의 가치를 인정하고 보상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의 계약서에도 비슷한 조항이 있습니다. 기본 연봉 외에 인센티브 조항을 넣어 더 큰 동기를 부여합니다. 특정 횟수 이상의 태클을 성공하거나 특정 개수 이상의 패스를 받거나 특정 수 이상의 터치다운을 기록하면 더 많은 돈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기본을 넘어 더 위대한 성과를 내도록 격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를 위해 치르신 십자가의 고귀한 대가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급을 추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이지만 상급은 우리의 행함으로 얻는 것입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는 것이지만 상급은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통해 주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는 자들에게 그들의 상속을 힘써 추구하라고, 상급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서 예수님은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전도서 12장 13절은 모든 것을 종합하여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렇다면 우리가 받게 될 하늘의 상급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그저 평범한 신앙생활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헌신을 넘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진 삶을 살기로 결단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을 주실까요? 그 중 하나는 바로 공적인 인정입니다. 여러분은 하늘나라의 유명인사, 즉 셀러브리티가 될 것입니다. 비록 완벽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이 땅에서 하나님 전부를 드리며 꾸준히 그리스도를 섬기고 사랑하며 따랐던 성도들, 때로 넘어졌을지라도 곧바로 회개하고 다시 주님과의 관계 속으로 돌아왔던 이들은 하늘나라의 스타가 될 것입니다. 수천 명의 인파가 모인 거대한 강당을 상상해 보십시오. 모두가 존경하는 위대한 인물이 연설을 하기 위해 모인 자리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단에 선 그 인물이 마이크를 잡고 수많은 사람들을 둘러보더니 여러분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 저기 오오님이 와 계시는군요. 제 친구 오오님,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그 순간 강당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여러분에게로 쏠릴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공개적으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친밀함을 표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위대한 인물이 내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이토록 가슴 벅찬 일인데 만물의 창조주이신 왕의 왕, 우리 주님께서 천군 천사와 수많은 성도들 앞에서 여러분의 이름을 친히 부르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보아라, 저기 나의 사랑하는 죄인, 나의 충성된 비를 보아라. 여기 있는 모두가 나의 자녀이지만 나는 저들을 특별히 잘 아노라. 저들은 나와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었노라. 요한복음 12장 26절에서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만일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한 삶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영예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믿는 자가 자동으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위해 자신의 삶을 들여 섬긴 자들만이 받는 특별한 영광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성경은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것이 바로 공적인 인정이며 하늘의 영광 속에서 영원한 유명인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지금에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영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모든 선택과 수고가 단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원한 보물로 쌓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하늘의 보화를 쌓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그리고 마지막 그날의 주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평안한 하루.